해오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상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3장 1절에서 8절 말씀으로 선민들의 특권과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모스는 특이하게도 남유다 출신이지만 여로보암 2세 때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서 대목장주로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아모스를 불러서 북이스라엘로 올라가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아모스서 1장에서 그는 북이스라엘 주변의 열방들에 대해 고발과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다메섹, 가사, 두로, 에돔, 암몬의 죄악에 대한 고발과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2장 서두에서는 모압에 대해 언급을 한 후 본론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죄악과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1, 2장에서 이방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2장 중간에서부터 언급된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말씀에 대해 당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에게까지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남유다 출신의 아모스에 대해 의구심도 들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아모스는 3장에서 세 가지 사항을 강조하며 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민들의 책임, 둘째는 아모스 예언의 정당성, 셋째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와 결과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선민들의 책임 1, 2절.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민임을 두 가지를 들어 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사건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족속 중에서 그들만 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선택하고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하셨음에도 그들은 많은 죄악을 범했으므로 그들은 이에 합당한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축복과 특권을 누린 만큼 큰 책임도 따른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이 말씀으로 그들의 잘못된 선민의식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둘째, 아모스 예언의 정당성 3에서 8절. 아모스는 이 부분에서 일련의 수사적 의문문을 통해 자신이 하는 예언의 정당성을 변호합니다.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 출신인 아모스의 권위와 자격에 대해 문제제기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마도 2장 12절에 언급된 예언하지 말라는 말을 아모스에게도 했을 것입니다. 아모스는 8개의 수사적 의문문을 함으로써 청중들에게 아니요라는 대답을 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두 사람이 미리 약속하지 않았다면 그들이 갈 수 있겠느냐? 당연히 아니오죠. 사자가 먹이를 잡지 못했는데도 숲속에서 만족감에 겨우 부르짖겠느냐? 역시 아니오입니다. 젊은 사자가 움켜 잡은 것이 없는데도 만족감에 겨워 굴 속에서 부르짖겠느냐? 당연히 아니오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오라는 답을 할 수밖에 없는 일련의 수사적 질문들을 합니다. 일반 상식에 근거해도 쉽게 대답할 수 있고 또 동의할 수 있는 사실들을 언급한 아모스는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 자신의 뜻을 밝히시는 일도 당연한 행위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을 것임을 역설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자가 으르렁거리는데 겁내지 않을 사람이 있는가라는 수사적 질문을 던지며 주 여호와께서 예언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언하지 않을 사람이 있는가라고 합니다. 자신의 예언 활동의 정당성과 신적인 권위를 이렇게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유와 결과입니다. 9에서 15절. 3장 앞부분에서 청중들의 잘못된 선민의식을 깨우쳐주고 자신의 예언 활동의 정당성을 옹호한 아모스는 곧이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합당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잔혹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도 소개합니다. 9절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입증하시기 위해 이방 백성들을 증인으로 부르십니다. 이방인들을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증인으로 세우신 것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이들보다 더 많았다는 점을 암시적으로 부각시키고 선민인 북이스라엘의 수치를 더 크게 느끼도록 하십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마리아에서의 큰 요란함, 무질서, 학대, 즉 폭력과 강도질입니다. 그리고 궁궐에서 포악과 강도질을 쌓는 자들 때문입니다. 또한 겨울궁, 여름궁, 상하궁, 큰궁 등을 가진 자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억압하면서 자신들의 향락을 마음껏 추구하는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권력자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적들이 쳐들어오게 하셔서 북이스라엘을 진멸시키겠다고 합니다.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한 궁궐도 약탈당할 것이고 극히 소수만 살아남을 것이라고 합니다. 베델에 있는 제단 뿔을 잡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베델의 제단과 제단 뿔도 회파해 버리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부정한 방법으로 마련한 겨울별장, 여름별장, 상하궁, 큰 별장을 모조리 부셔버린다고 합니다.
아모스서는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번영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제공하시는 축복으로 간주한 채 자만하여 여러 가지 사회악과 종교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엄연한 사실을 선포하는 책입니다. 특히 이 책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적 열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회에서 비윤리적으로 살아가는 모순된 현상을 커다란 죄악으로 간주합니다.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바가 신앙적으로 뿐만 아니라 사회윤리적으로도 깨끗한 삶을 지적합니다. 삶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만큼 이웃도 사랑하고 그들을 인간답게 대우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리하여 궁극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 공동체로 회복되게 하려고 유도하는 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택한 백성들의 책임을 다하는 구원받은 자의 올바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올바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